네, 안녕하십니까. 새롭게 시작하는 로리박의
행복골프입니다.
행복골프입니다. 왜 이렇게 백골프 잘 안 가게 되죠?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준영 씨 지난번에 빈스윙 조금 하고 우리 스윙 궤도에서 뭐 설명도 하고 그랬잖아요.
음, 네.
아유,
준영 씨의 이제 골프 라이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듣는 시간을 갖고 어떻게 하면 준영 씨가 고수 반열에 이렇게 딱 가야 될지 그 목표도 한번 들어보고 그런 시간 좀 갖고자 해요.
어. 아, 너무 좋은 시간이네요. 네.
준영 씨의 그 골프 구력은 얼마나 돼요?
저는 이제 삼 년 차 정도 됐습니다.
삼 년 차. 응, 응, 응.
예, 삼 년 차인데 이제 그 필드에서는 약간 백돌이긴 하지만 스크린으로 치면 구십 타 안쪽으로 좀 들어오는 것 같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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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백 타는 안 넘고.
아, 보통 그냥 평균적으로 제 느낌상 한 열 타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스크린 골프랑 필드 골프.
아.
네네.
그러니까 구십 타 정도 쳤으면은 필드에서 한 백 타 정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런 거 알고 싶어. 그 연습 패턴? 내, 내가 뭐 일주일에 얼마 정도 연습을 하고 나의 연습 스타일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사실 구력이 삼 년이라고 하지만 삼 년 내내 연습을 한 게 아니고 이제 연습장 가는 한창 바짝 연습하는 주기가 있고 또 이제 쉬는 주기가 있고 하다 보니까 요새는 또 이제 약간 골프를 다시 지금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지만 약간 좀 틈을 놓고 있었던 것도 있긴 했었거든요.
음, 음. 네. 어, 쉬는 주기가 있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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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그러니까 한때 한참 막 레슨 받고 한창 이제 열심히 할 때는 연습장 가서 하다가 음 어느 정도 좀 어느 정도에 올라오면 약간 잘 안 되고 이러면 쉬들 했다가.
음, 음. 시들, 아, 막 고뇌에 빠지면서 막.
예, 맞습니다.
아, 어. 그러니까 그렇지. 이게 굉장히 규칙적이고 조금 반복적인 연습, 연습이 실제 이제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필수적인데, 준영 씨 골프 시작하면서 목표 같은 거 있어요?
어, 저는 일단은 그 남 부끄럽지 않게 일단은 누구든지 저를 불러서 필드를 갔을 때 어우, 이거 잘 치네, 뭐 이 정도의 경지까지 이르고 싶었습니다.
음, 음, 음,
예, 지금은 약간 조금은 그런 경지에 살짝은 올라오긴 했지만 또 사람인지라 하다 보면
음, 어. <laughs> 그건 약간 추상적인 목표인데.
예, 아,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기왕이면은
<laughs> 어,
음.
실수 없이 더 더 가고 싶고 기왕 비싼 돈 주고 나가는 거 점수 잘 내고 욕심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어, 어,
아.
어, 그렇죠. 그래서 혹시 뭐 수치적으로는 내가 뭐, 뭐 그런 거, 저, 저로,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칠십구 타가 목표였어요.
네. 아, 네.
필, 필드 칠십구 타.
아, 예.
십 년 걸렸어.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칠십구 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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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솔직히 한 팔십 타 안쪽으로 들어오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
어.
팔십 타 안쪽으로.
아, 팔십구 타.
네네, 팔십 타.
어, 팔십구 타.
네.
그게 이제 일 차적인 목표다.
예, 맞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필드에서 백 타 치는데 준영 씨가 팔십구 타라는 목표를 치기까지 어떻게 그 골프를 제가 조금 도와드릴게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이 고뇌에 빠졌을 때 내가 왜 이 고뇌 그 고민 해결사 역할을 좀 해보고 싶어요.
아, 정말 좋아요. 예. 네네.
왜냐하면 나도 너무 심하게 그, 그 심지어 저는 연습을 엄청 저는 많이 했어요.
어. 네네. <laughs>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력 향상이 잘 안 되니까 그런 걸 되게 반복했어요.
아.
이렇게 막 열심히 연습하고 진짜 오늘은 다 내가 다 죽일 거야 하고 딱 골프장 가.
음.
그럼 망치고 이제 차 타고 올라오면서 중고 그 골프 마켓에다가 채를 팔기도 했어요.
네네. 아.
<laughs> 개시 때려친다.
<laughs>
그걸 되게 많이 반복했었어요. 근데 이제 골프가 참 고뇌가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자기의 어떤 연습량과 자기의 노력치보다 항상 기대치가 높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욕심.
욕심을 내는 건 나는 되게 노력 안 했는데 항상 목표는 높아.
음.
막 내가 열심히 노력 안 한 사람이 꿈이 높으면은 늘 좌절하게 되잖아요. 왜 그 꿈에 다가가지 못하니까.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 내가 되게 불규칙적으로 연습한다.
예예, 맞아요.
그럼 팔십구 타가 되게 되게 힘들겠죠.
아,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자기 자신을 굉장히 그 현실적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내가 직장인이다.
네.
일주일에 두 번 연습장 간다. 근데 하루에 한 시간 한다.
네네.
그러면은 일주일에 두 시간 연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내가 필드를 뭐 한 달에 한 번 간다.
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두 번 꾸준히 갔어. 한 달에 한 번 갔어. 연습 그 필드는.
예예.
이런 사람은 팔십구 타를 치는데 얼마나 걸릴까?
오 년 걸리지 않을까요?
오 년. 근데 그, 데이터 수치가 있어요. 연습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사실 보기 플레이어까지, 보기 플레이어는 구십 타죠.
예예.
준영 씨 연습 거기서 한 구십 타 정도가, 그러니까 팔십구 타 친다는 게 보기 플레이어 정도 된다는 거잖아요.
예.
구 점 칠 년 걸린대요.
아.
데이터상으로. 그리고 돈을 얼마 쓰는지 아세요? 돈을
일억.
일 점 칠억.
와.
와.
<laughs> 그 정도의 노력이 있어야 가는 수준인 거죠. 그죠? 자기가 아, 내가 이런 노력이 있어야 이렇게 다가갈 수 있고 어떤 계획이 있어야 그 목표가 금방 도달하는 건데, 준영 씨 이제 보면은 나 뭐, 그냥 목표는 막연하게 나 가서 이렇게 진짜 잘 치고 싶은데, 아, 팔십구 타 정도 치면 또 잘 칠 것 같은데, 뭐 연습은 일주일에 세 번 가면 나 진짜 많이 갔다가 어쩔 때는 뭐 한 두어 달 안 갔다가 어, 딱 치고 와가지고 또 백 타 치고 와가지고 아씨 나는 왜 안 되는 거지?
아, 그쵸. 맞아, 그랬었어요.
이런, 이런 거에 반복 안 했어요.
시험 공부도 안 하고 잘, 잘 보기만 하는 그런 거 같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이제 막 그 벼락치기 막 해가지고 막 했는데 또 안 되고 막 그러고 인도 막 가서 막 어.
예, 예, 예. 전날 막 인도 가서 막 다음날 막 힘- 이거 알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하여튼 준영 씨를 어떻게 도울까라는 저기를 한번 구상을 해볼게요. 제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영 씨의 어떤 골프 라이프를 한번 들어봤고, 오늘은 준영 씨의 좀 스윙을 조금 보고, 스윙적인 거를 좀 보고, 그 다음에 보통은 우리가 처음에 오면 퍼팅을 먼저 가르쳐요.
아, 예, 예.
음, 그래서 오늘은 퍼팅을 다 가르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퍼팅 하여튼 좀 이렇게 맛을 보는 그런 정도까지 하는 걸로 하시죠.
아, 그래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는 스윙 자세와 퍼팅 맛보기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건 뭐냐면 얘가 바라보는
감사합니다. 행복골프 화이팅!